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 눈 대신 되어드리는 바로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라이벌은 항상 존재하는데 이 차량은 라이벌이 없다고 유명한 차량이죠. 바로 올 뉴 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자, 2014년 9월식이구나. 2014년 9월에 등록된 2015년식이고요. 가격은 2,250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63,529km를 탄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그리고 추천 풀옵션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340만 원의 선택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듀얼 선루프, 그리고 내비게이션 UVO 2.0의 8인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모니터링, 그리고 액튼 사운드 시스템, 그리고 하이테크라고 해서 자, supervision cluster라든가 후측방 전방 추돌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340만 원어치가 또 들어가 있네요. 거의 풀옵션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차량 함께 보시죠. 자, 이 차량 저는 진짜 너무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차량인데요. 자, 블랙 차량의 내외관 관리 상태가 매우 양호하고 주행의 편리함을 드리는 주행거리도 아주 짧다고 하는 차량 함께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워낙에 디자인적으로는 문제가 될 게 없는 차량이죠. 자, 지금 굉장히 반딱반딱한 크롬 휠이 크롬 느낌의 휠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살짝 조금, 그쵸? 끝에는 항상 좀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자, 휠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한 60, 70%, 그리고 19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쪽에 roof rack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 옆에 서면 항상 작아져서 너무 좋아요. 자, detread도 지금 한 60, 70% 남아 있고요. 자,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볼륨감 넘치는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네요. 리어 램프 LED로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파워 전동 트렁크. 자, 이 차량 노블레스 등급이죠. 자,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9인승이에요. 왜냐? 11인승은 개인적으로 좀 징그러워요. 너무 많아서 <laughs> 시트가. 자, 그리고 이렇게 소화기 들어가 있죠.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베개네요. 아주 깔끔해요. 지금 위에도 깨끗하고요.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연히 오토 슬라이딩으로 편안하게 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거의 풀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시트 사용감은 살짝 있긴 합니다. 살짝 앞좌석, 그러니까 2열에는 살짝 있는데 3열에는 좀 시트 사용감이 많이 없다 라는 느낌이 들고요. 컵홀더 자리 나와 있고요. 안전벨트 뒤쪽까지 여시면 9인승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인버터 자리 나와 있고 USB 열선 시트, 그리고 안쪽에 공간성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액튠 사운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하이테크가 들어가 있죠. 그래가지고 지금 왼쪽 편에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 여기에 사각지대 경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스타트 버튼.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ACC 가능하시고요. 지금 메모리 시트로 지금 저한테 좀 안락하게 좀 맞춰져 있고요. 전화 받으실 수 있고 기본적인 핸들 리모컨이 들어가 있는 3포크 형태의 휠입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이 지금 여기 가죽을 씌워놨네요. 자, 앞쪽에 보시면 63,530km를 탄 가운데 크리스텀 이것도 지금 옵션 사항이에요. 자, 하이패스 ETC 룸미러도 옵션 사항이죠. 블랙박스 2채널, 그리고 UVO 8인치 내비게이션도 옵션 사항, 그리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되는. 자, 그리고 가운데 좌우 독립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공기청정기 들어가 있습니다. 자, USB AUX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지금 변속기 들어가 있고요. 자, 열선 통풍 좌우로 들어가 있어서 여름 겨울을 따뜻하게 차갑게 보내실 수가 있고요. 자, active eco mode, 그리고 주차 보조, 그리고 around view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와우, 완전 풀옵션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 공간성. 자, 안쪽에 진짜 샴페인을 넣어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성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량 듀얼 선루프로서 앞쪽, 뒤쪽. 자, 뒷열 좀 갑갑할 수 있는데 뒷열도 지금 개방감 넘치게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실 수 있다는. 자, 공간성 하면 카니발이죠. 그래서 이렇게 위쪽에도 이런 공간성, 아래쪽에도 이런 공간성이 나와 있습니다. 앞쪽 가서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글쎄요. 제주도에서 렌트를 제가 해봤는데 너무너무 없어서 못하는 차량입니다. 자, 그만큼 가족들의 선물과 추억을 같이 공존할 수 있는 바로 올 뉴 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등급의 무려 선택 옵션이 거의 빠방했던 옵션이 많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옵션 부자 기아 카니발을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오르 믿차 피플 여러분들 안에서 믿차 어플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위쪽에 있는 대표 번호로 많은 문의 전화를 부탁드리겠습니다.